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안녕하세요. 국제예술대학교 뷰티아트과 박예빈.
임한새.
임나영,
신진영입니다.
저희 조의 작품명은 Casimir입니다. 시공간의 흐름 속 변화를 주제로 삼아 창작하였습니다.
저희는 작품의 모토인 시간의 흐름에 따라 만물의 형태가 바뀐다를 표현하고자 자연의 선인 곡선을 사용하였습니다.
전체적인 색상으로 시공간의 차가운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 실버와 블루를 사용하였고, 작품의 곡선미를 위해 저희가 제작한 오브제들과 신발 그리고 네일 아트 곡선을 강조하는 형태로 제작하였습니다.
헤어 오브제와 헤어스타일은 높게 올리는 형태로 날카로운 이미지를 주었으며 눈가에는 메탈릭한 파츠를 붙이는 것으로 시공간의 파편을 표현하였습니다.
I testify, I'm verified. I amplify, I'm on my way, on my way. Best thing that you've ever seen, you know that you bow to the queen, you lose all your senses and reason. I'll give you something to believe. OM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MW, OMW.